말씀 통독 학교를 시작한 이유. 말씀 통독 학교를 시작한 이유는 믿음의 사람들의 가장 큰 소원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나의 삶이 말씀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마음껏 삶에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 아닐까요? 그런데 그 큰 풍성한 은혜와 사랑이 가득 담긴 말씀을 읽지 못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지 못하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늘 갈급합니다. 늘 사모하고 목말라 합니다. 먼지에 쌓인 성경을 볼 때마다 말씀을 읽긴 읽어야 하는데 하며 다시금 먼지를 털고 창세기를 펴서 읽다, 마태복음을 펴서 읽다 읽다 포기 포기, 작심삼일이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. 하루하루의 삶이 힘겹기도 하고 시간도 없고 해서 다시금 성경을 덮어버리고 먼지가 쌓여가는 성경을 보며 읽어야 하는데 읽어야 하는데 하며 애통해하며 마음에 근심하며 말씀을 읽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. 저 또한 목회자이면서도 말씀을 집중해서 읽는 것은 설교를 준비할 때 몇 줄 몇 장 읽고 설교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설교를 할 때마다 늘 갈급하고 성도들에게도 미안한 마음이 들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었습니다. 분명 목회자도 한 명의 성도요 믿음의 사람으로서 말씀에 생명을 걸고 그 말씀에 은혜 받고 그 말씀에 애통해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의 삶이 주님을 닮아가는 삶, 이것이야말로 내가 해야 할 일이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무엇보다 내 자신이 먼저 은혜를 경험하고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위해 말씀으로 돌아가자, 말씀으로 돌아가자. 도전 성경 백독 말씀 학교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도전 받고자 하는 분은 그 누구도 좋습니다. 함께 성경을 읽기를 바랍니다. 혼자는 못해도 함께하면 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신다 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. 말씀을 읽을 때 반드시 우리에게 기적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. 생각이 바뀌게 되며 뜻을 내려놓게 되어 있습니다. 믿음의 온도가 뜨거워지고 사랑의 마음이 생겨나고 소망 가운데 꿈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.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. 기쁨이 넘쳐나고 확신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. 이런 은혜와 축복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. 말씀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하기를 바라며 부족한 종 정목사 올림.